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 시작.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그 어, 인간의 삶을 여러분 어, 이끌어가는 어떤 동기를 부여하는 어, 아주 중요한 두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삶을 드라이브하는, 우리가 삶에서 뭔가를 하도록 만드는, 에, 여러분 뭔가를 하시잖아요. 학생들은 공부를 하고 또 공부를 해서 대학을 진학하려고 하고 또 취직을 하려고 하고 또 뭐 결혼을 하려고 하고, 그러니까 뭔가를 우리가 하는데 이것을 하도록 하는 어떤 이유가 있잖아. 내 안에 그 어떤 어떤 동기들이 있죠. 내적인 동기. 그 동기를 일으키는 아주 중요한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첫째는 소망이고요. 그러니까 뭔가를 원하는 거야. 소망하는 거야. 아, 이게 나한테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하는 소망이 있는 거지. 그 소망 때문에 열심히들 일하는 거잖아요. 그잖아. 예. 응? 좋은 좋은 직장을 가겠다 하는 소망 때문에 지금 열심히 공부하고, 응? 또 좋은 직장을 왜 갈라 그래? 그럼 뭐 조금 더 나은 어떤 삶에 대한 소망이 있고, 그러니까 뭔가 원하는 게 있다는 거예요. 그걸 소망이라 그러죠. 소망. 그러니까 소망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을 드라이브해가는 아주 중요한 요소고, 두 번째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두려움. 두려움 때문에 우리가 뭔가를 하게 돼요. 그렇죠? 집에 불이 났어. 그럼 불을 막 끄려고 난리 칠 거 아니야. 왜 난리를 쳐? 두려움 때문에 난리를 치는 거죠. 예. 또 우리 시험 보기 전날 되면 밤새도록 공부하잖아요. 안 하나? <laughs> 약간 시험 보기 전날 되면 공부를 하든 안 하든 두려움이 있지요. 왜? 이제 그, 그 두려움 때문에 약간 뭔가를 준비하게 하지요. 그래서 사람을 뭔가 움직이도록 만드는 두 번째 중요한 요소는 두려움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사람을 움직이는데, 사실은 우리가 어떻게 영적인 사람이 될 건가, 어떻게 우리의 신앙이 성숙해 갈 건가, 또는 혼의 사람이 아니고 영의 사람이 될 건가, 요즘 우리가 쓰는 용어로는 어떻게 더 영적인 사람이 될 건가 하는 것은 이 두 가지를 어떻게 다루느냐에서 결정됩니다. 이 두 가지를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서 결정돼요. 자, 첫 번째는 소망을 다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망. 어, 이 기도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 반드시 이루어 주십니다. 믿으세요? 기도한 거 반드시 이루어 주십니다. 그래서 제가 이 대학교 일 학년 때 예수님을 만나고요, 이 기도에 대한 걸 배우면서, 기도에 대한 걸 배우면서 에, 처음에 제가 예수님을 만날 때 영접한 직후였어요. 직후. 아마 고, 고 주간이었던 것 같아. 고 주간에 제가 세 가지를 기도를 했었는데 세 가지를 일주일 만에 다 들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것이 저한테 굉장한 어떤 신앙의 이 격려가 됐어요. 아, 정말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아니, 세 가지가 쉬운 기도 제목이 아니었는데 세 가지가 일주일 만에 다, 다 응답이 되는 걸 보면서 아니, 이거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기도하면 들어주시는구나 하는 게 저한테 확 박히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열심히 기도를 시작했는데, 그러면서 그때 대학 때 제가 뭘 했냐면 리스트를 열심히 만들었어요. 기도 리스트. 왜 그랬을까? 기도하면 들어주시니까. 예, 그걸 제가 알았으니까. 그래서 리스트를 만드는데 그 다음에는 이제 하나도 빼놓지 않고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왜? 기도하면 들어주시는데 기도 리스트에서 빠져서 기도를 못하면 안 들어주실까봐, 그럴까봐 리스트를 열심히 만들었어요. 나중에 보니까 기도하는 시간보다 리스트 만드는 시간이 더 길더라고. <laughs> 혹시라도 빠질까봐 그 리스트를 하나씩, 오, 가만히 있어봐, 이거 빼먹었네. 그래서 쓰고, 기도하다가 생각나면 다시 거기다 리스트를 쓰고, 그래서 막 리스트를 길게 만들었어요. 하나라도 빠지면 안 되니까. 이게 제 성격이 좀 그렇거든요. 제가 뭐를 빠뜨리면 안 되는 성격이어가지고, 그래서 막 스트레스가 있으니까 기도할 때 혹시라도 빼먹을까봐 그걸 막 다 일일이 적느라고 기도 시간보다 리스트 만드는 시간이 더 길어졌어요. 근데 그러다가 어느 날 좀 꾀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아, 이걸 이렇게 다 기도해야 되나? 혹시 한꺼번에 몰아서 기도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laughs> 이거를 다 포괄하도록 한꺼번에 몰아서 기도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그래가지고 어느 날 이제 꾀를 내서 기도를 바꿨어요. 하나님, 제가 기도한 거, 기도하지 않은 것까지 포함해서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 알아서 응답해 주십시오. 아멘. 그랬더니 마음이 너무 평안한 거야. 어, 리스트를 다 안 만들어도 하나님, 제가 어, 기도한 거 혹시 까먹고 기도하지 않은 것이지만 저에게 진짜 필요한 것까지 하나님 다 알아서 챙겨서, 예, 기도한 것뿐만 아니고 분명히 기도했습니다. 예, 잘 들으세요 하나님. 제가 기도한 것뿐만 아니라 혹시 모르고 빼먹은 것까지 다 알아서, 하나님이 알아서 저에게 필요한 것들은 알아서 다 응답해 주십시오. 그러고 나니까 기도가 엄청 짧아지기 시작했어요. 그 리스트를 다 할 필요도 없고, 예, 엄청 짧아졌어요. 예. 그래요 여러분, 이게 정말 얼마나 엄청난 일이에요. 하나님이 다 알아서 응답해 주실 수 있는 이런 기도의 비법이 있다면 여러분 이거, 이거 횡재잖아. 어? 리스트 다 만들어 살 필요 없이 알아서 해주시는 기도법. 야, 여러분 궁금하지 않아요 이게? 알아서. 왜? 그래서 제가 이제 꼼수를 써가지고서 하나님, 제가 기도하지 않은 것까지 알아서 다 응답해 주십시오. 오, 그렇게 기도했던 기억이 나요. 그런데 제가 나중에 성경을 보니까요, 이게 성경에 나와 있더라고.
성경 어디 나와 있어요? 오늘 본문에 나와 있잖아, 이게. 저 뭐라 그랬어요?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예, 우리가 리스트 만드는 게 다 이 기도 제목이잖아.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누구랑 싸울까, 누가 미워할까, 관계가 깨질까, 뭐 집에 가다 다칠까, 뭐 이거잖아 다. 그래서 리스트를 막 이만큼씩 만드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걸 염려하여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는 거야. 이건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고 하늘 아버지께서 이것이 있어야 될 줄을 이미 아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 그러냐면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뭐래요? 이 모든 것을 이 모든 것을 알아서 해주시겠다는 거야. 야, 그 꼼수 부렸던 게 성경에 나와 있더라고 보니까. 아셨어요 이거? 아셨어요 이거? 성경에요, 뭐 무엇을 기도하고 이걸 기도하고 저걸 기도하고 다 리스트 만들어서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약속을 한 가지 하셨는데, 너희가 요거를 하면 내가 알아서 너희가 리스트에 빠뜨린 기도까지 다 한꺼번에 응답해 줄 거야 라고 약속한 게 성경에 있더라고. 여러분, 이게요 성경에 나오는 가장 파워풀한 기도 제목입니다. 이게 가장 파워풀한 구절이에요. 요거를 딱 믿음으로 취하는 사람은요, 다 리스트 만들어서 기도 안 해도 다 리스트 만들어서 기도 안 해도 혹시 빠뜨려도 걱정할 게 없어요. 왜? 뭐라고 약속하셨어? 이 모든 것을 알아서 응답해 주시겠다고 했거든. 그러므로 여러분, 근데 그걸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기도하라 그런 거예요? 너희는 뭘 구하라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우리가 여러 에, 지금 몇 달째 우리가 기도하고 있잖아요, 돌파를 위해서. 근데 우리 지난주에도 그 말씀 똑같이 살펴봤는데, 지금 우리가 한 삼 개월, 어, 삼 개월 됐죠. 육, 칠, 팔, 구, 이제 사 개월 넘어가는데, 사 개월 동안 그렇게 목이 쉬도록 부르짖고 손이 빠지도록 팔이 떨어지도록 손 들고 기도하는데, 여기에 돌파가 속 시원하게 안 일어나고 있다면 뭔가 좀 이제 좀 진단을 해봐야 되겠죠. 진단을. 진단 해보셨습니까? 여러분, 기도에 대한 어떤 진단서가 나오셨어요? 견적서가 나오셨어요? 예, 그 진단 중에 하나가 물론 뭐 다 이런 건 아니겠지만 어떤 건 인내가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 조금 더 기도하게 하시는 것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 걸려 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난주, 이번 주 계속 주시는 감동이 너희는 무엇을 소망하고 있냐는 거예요. 무엇을. 너희는 무엇을 소망하고 있냐는 거예요. 예, 돌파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이 두 가지가 다뤄진다. 했죠. 소망하는 게 뭐냐? 두려움을 어떻게 다룰 거냐. 이 두 가지가 우리 삶을 드라이브 해가는 어떤 포스인데, 드라이빙 포스인데, 이 두 가지 드라이빙 포스를 어떻게 다루느냐는 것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경험하는가와 직결된 거고, 우리가 어떤 신앙의 삶을 살 건가와 직결된 거라는 거예요. 첫째, 소망. 무엇을 소망하느냐는 거예요. 무엇을. 너희가 돌파되기 원하는 내용은 뭐냐는 거예요. 먼저 그의 나라 그 의를 소망하고 있냐는 거예요.
먼저 복음의 일들을 소망하고 있냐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소망하고 있냐는 거예요. 아유, 목사님 내 코가 석자인데요. 제가 이해 못하는 건 아니에요. 예, 특별히 이제 경제가 어려워지고 또 특별히 서민 경제가 아주 어려워지고, 그래서 직장에서 직장을 잃은 분들, 또 직장을 새로 찾아야 되는 분들, 직장을 못 찾으신 분들, 뭐 하여간 굉장히 힘든 거 알고 있습니다. 또 자녀 문제도 복잡하고요. 그래서 얘기를 이렇게 이렇게 듣고 있다 보면 야, 정말 힘들겠다 이 마음이 저도 들어요. 그런데 제가 어떻게 생각하느냐 관계없이 성경이 약속하고 있는 바가 있다는 거예요. 성경이. 이거 뭐 제 얘기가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이에요. 하나님 말씀. 너희 상황이 어떻든지 간에, 너희 상황이 무엇이든지 간에 너희가 무엇을 소망하는가를 명확히 하라는 거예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는 거예요. 너희가 소망하는 것을 명확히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 기도 제목은 누가 처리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처리해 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지혜로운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먼저 그의 나라 그 의를 구하면 먹는 것, 입는 것, 자는 것은 하나님께서 알아서 처리하시겠다는 거예요. 어, 여러분, 이게 제가 대학 때 썼던 기도의 꼼수잖아. 다 알아서 처리해 주십시오. 근데 그 약속이 정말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 아멘. 돌파를 여러분 기대하십니까? 그렇다면 기대하는 돌파의 내용이 무엇인지 오늘 주님 앞에 다시 한번 돌아봅시다. 내가 기대하는 돌파의 내용이 뭔가? 그리고 그 돌파를 왜 기대하는가? 그것이 정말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건가? 이거 다시 한번 돌아봅시다. 그것이 정말 먼저 그의 나라 그 의를 구하는 그, 그 마음의 하트에서부터 나온 돌파의 기도라면 하나님 분명히 응답하실 거고요. 그것만 응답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나머지 기도 제목들도 알아서 처리하시겠다고 약속해 놓으셨어요. 오늘 기도하실 때 이 약속의 말씀 붙잡고 기도합시다. 예, 그래서 혹시라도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가 소망하는 내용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가 아니라 먹는 것, 자는 것, 입는 것이었다면 오늘 여기서 돌이키는 역사가 먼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이거 돌이키지 않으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돌파가 이루어질 수 없어요. 왜? 먹는 것, 자는 것, 입는 거는 하지 말라 그랬거든. 근데 이거를 구하고 있으면 어떻게 돌파가 일어나겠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하지 말라 그러셨는데 그거를 구하고 있으면 안 일어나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 그 의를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들을 이루어 주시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이걸 여러분, 이 돌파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내 안에 먹는 것, 자는 것, 입는 것에서 그의 나라 가운데로 돌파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랬을 때 거기서 하나님께서 다른 것까지도 함께 채워주시는 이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도전합니다.
자, 두 번째 요소가 있는데 그건 두려움이에요. 두려움. 자, 소망이 우리의 삶을 앞에서 끌어주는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에너지라면 두려움은 우리 삶을 뒤에서 미는 좀 소극적이고 부정적인 에너지예요. 두려움은 이렇게 기쁨으로 우리가 막 이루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잖아. 두렵고 싫어가지고 막 피하면서 뭔가 하게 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이제 부정적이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 두려움을 어떻게 다루는지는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아주 아주. 제가 성경을 연구해보고 또 기독교 역사를 이렇게 쭉 연구를 해보면 모든 시대를 불문하고 성경 시대건 교회 시대건 교회사건 모든 시대, 뭐 현재까지도 모든 시대를 불문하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다루어 가시는 방법이 있는데, 다루어 가시는 방법은요, 두려움을 어떻게 대처하느냐는 거예요. 두려움을 어떻게 대처하느냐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사람들을 다루어 가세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마지막에 보면 이 두려움의 환경들이 아주 극한이 되는 게 마지막 때잖아요. 왜냐하면 사람의 영성은요, 두려움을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믿음이 여러분 뭔지 아세요? 믿음? 믿음이라고 하는 건 이 두려움을 극복할 때 만들어지는 부산물이 믿음이에요. 이해가 돼요? 믿음은 요번 주일날 이제 믿음에 대한 설교를 좀 더 하려고 하는데, 이 두려움의 과정들을 극복할 때 만들어지는 어떤 어떤 부산물, 그게 믿음이야. 어. 그래서 두려움을 올바로 대처하지 못하면 우리 가운데 영성은 절대로 만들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두려움이라고 하는 환경이 전혀 없으면 영성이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소망만 가지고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의 영성은 반드시 두려움이라고 하는 걸 어떻게 대처하느냐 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돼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아까 보시면 너희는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가 뭐예요? 두려움이지. 그게 염려 두려움도 같은 말인데, 염려하여 이르기를, 그러니까 시작점이 뭐냐면 두려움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뭐 이렇게 하지 말라. 어? 그러니까 시작점은 두려움부터 시작되는 거야. 이거를 어떻게 대처하느냐. 이 두려움을 가지고 어, 뭘 먹지 뭘 입지 뭘 하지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건 잘못 대처하는 거라는 거야. 이렇게 해서는 아무 프로덕트도 안 나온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라. 이는 이방인들이 나는 것이고. 이해가 되세요? 그러니까 두려움을 어떻게 대처하느냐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나중에 성경 찾아보세요. 염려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나. 너희는 염려하여 이르기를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말라. 또는 이제 뭐라 그랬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이거 우리가 요즘 자주 살펴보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뭐라 그래요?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을 하나님께 아뢰라 이랬거든. 그러니까 이 두려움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하느냐는 것이 우리의 믿음과 영성을 만들어내요. 이해가 되십니까? 여기에 대한 자세한 얘기는 제가 주일 때 조금 더 자세히 할게요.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두려움은 여러분 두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어요. 타락한 세상을 살기 때문에 뭐 두려움이 생기는 것 자체가 죄는 아니에요. 이거 뭐 자연스러운 거야. 그런데 이 두려움에는 순기능과 역기능이 있습니다. 순기능은 뭐냐 하면 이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두려움이 없다면 하나님께 나아가겠어? 응? 두려움이 있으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그러니까 두려움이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게 한단 말이에요. 이게 순기능이에요. 그런데 역기능이 있어요. 역기능은 뭐냐면 두려움은 우리로 하나님보다 더 앞서서 뭔가 일을 하도록 만들어요. 조급하도록 만들어. 그 대표적인 예가 사울이지요. 사울이 이제 전쟁을 하게 됐는데 적군은 어마어마하게 많고 우리 편은 얼마 없어. 어 그래서 사무엘이 와가지고 이제 제사를 드려주기로 했는데 그 제사를 드려서 군인들 사기를 와 올려가지고 싸워야지 지금 싸울까 말까 한데 이 사무엘이 안 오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 사울이 어떻게 해요? 지가 제사를 드려버리죠. 예. 근데 사울은 여러분 레위인이 아니기 때문에 제사를 집행하면 안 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절대로 하지 말라고 돼 있는데 그 하나님 말씀을 뛰어넘어서 그냥 자기가 어, 월권 행위를 해버렸어요. 왜 그랬지? 두려움 때문에 그런 거지. 두려움 때문에. 자, 이게 여러분 사람들의 삶에 두려움이 들어왔을 때 나타나는 티피컬한 반응이에요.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지? 이건 물어보기 전에, 또는 하나님이 무엇을 말하시는지 명확히 내가 알고 있어도 이 두려움이 나를 엄습해오면 뭔가 이걸 대처해야 될 것 같은 액션들을 하게 만든다는 거야. 이게 이제 사울의 길이에요. 사울의 길. 두려움의 역기능은 우리를 사울의 길로 가게 만들어요. 하면 안 되는 걸 알면서도 하게 되는, 특별히 이제 우리가 직장 생활하거나 자기 비즈니스를 운영하게 되면 이런 유혹들을 엄청나게 받습니다. 비즈니스가 이게 너무 지금 위태위태한데 이 계약을 맺어야만 이제 우리 비즈니스가 살아남을 것 같은데, 이게 유일한 길인 것 같은데 그거 하려면 양심에 걸리는 일들이 있어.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 두려움이 있잖아. 두려움. 그래서 하지 말아야 되는, 신앙의 양심상은 하지 말아야 되는 걸 알면서도 두려움 때문에 그걸 그냥 해버리는 이런 일들은 많잖아요. 우리 삶 가운데. 없어요? 이게 이제 두려움이 우리를 몰고 가. 자, 그래서 여러분 두려움이 앞에 딱 있잖아요. 그럼 두 개 중에 우리가 하나를 선택하게 돼요. 순기능을 선택할 것이냐, 역기능을 선택할 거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의 영성이 빚어져 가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자, 그래서 우리가 사울의 길을 선택할 것인가, 다윗의 길을 선택할 것인가, 둘 중 하나를 선택하는 거예요. 다윗도 여러분 똑같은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사울이 죽이려고요 십 년 넘게 쫓아다녔잖아. 이 두려움 생각해보세요. 누가 나를 죽이려고, 세비사, 누가 너를 죽이기로 마음을 먹고 쫓아다닌다. 그럼 마음이 어떻겠냐?
하루도 편히 못 자겠지요. 하루도 편히 못 자겠지. 누가 너를 반드시 죽이기로 마음을 먹었어. <laughs> 누가 너를 반드시 죽이기로 마음을 먹었어. 그러면 하루를 편하게 자겠냐? 못 자지. 너무너무 두렵겠죠. 예. 이 다윗이 갖고 있던 두려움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죽이겠다고 지금 쫓아오는데, 그것도 왕이 죽이겠다고 <laughs> 쫓아오는데. 그런데 이 두려움을 넘어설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왔지요. 사울이 다윗이 숨어있는 동굴 안으로 들어오잖아. 그러니까 부하들이 죽이라 그러죠, 빨리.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기회다, 죽여라. 그런데 다윗이 보니까 이건 하나님 원하시는 방법이 아니야. 단순히 두려움에 그냥 쫓겨서 선택을 했다면 사울을 죽였을 거예요. 근데 다윗이 거기서 사울을 죽이지 않고 기다리지요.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이 세우신 종을 내가 함부로 처리할 수 없다. 그를 처리할 거면 하나님이 처리하실 거다. 이해가 되세요? 다윗이 두려움을 어떻게 대처했는지. 자, 우리 앞에는 항상 두려움이 오면 두 가지 길이 있어요. 사울의 길과 다윗, 다윗의 길이 있어. 순기능을 선택할 것인지 역기능을 선택할 것인지. 그래서 우리가 역기능을 선택하는 순간 이게 하나님의 뜻이 아닌 걸 알면서도, 양심에 꺼리낀 걸 알면서도, 아니면 기도해보지도 않고 뭔가를 덥석 시작하는, 왜? 두려움 때문에. 그러면요, 그 쓴 열매를 먹게 돼요. 그 쓴 열매를. 두려움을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 건 줄 아세요? 그러므로 너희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뭐라라 그래요? 기도와 간구로. 두려움은요, 기도의 자리로 들고 나가는 거예요. 아멘. 두려움은 기도의 자리에 들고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무엇이라 말씀하시는 건지를 들어야 돼요. 아멘. 거기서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확신을 얻어야 돼요. 아, 하나님이 지금 나하고 함께 하시는구나. 아, 이 문제를 하나님이 알고 계시구나. 아, 이 문제를 하나님이 컨트롤하고 계시구나. 이 믿음의 확신이 부어질 때 거기서부터 여유가 생겨요. 두려움으로부터 해방이 되는 거야. 두려움으로부터 해방이 되면서 동시에 뭘 갖게 돼요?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믿음을 갖게 되는 거야. 이게 우리 영을요, 계속 강하게 하는 거예요. 아멘. 제가 다 설명드렸습니다. 이제 이해들 다 되셨죠? 그럼 이제 실습을 해야 됩니다. 일어납시다. 예배, 기도. <clears throat> 자, 이거요, 뭐 글쎄 제가 오늘 뭐 설명을 했지만 뭐 모르던 거 새로 설명한 거 아니죠? 아셨던 거잖아요, 다. 예. 딱 요 모양으로 설명하진 않았겠지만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뭐, 뭐 다 아시는 것들이잖아요. 예.
지식이 우리를 어, 지식이 우리의 영을 강하게 만들어주는 게 아니에요. 그 지식을 쫓아 행해야 돼요. 지식을 쫓아 행해야 돼. 자, 오늘 저희 가운데 하나님이 두 가지 말씀을 던지셨습니다. 우리 삶을 영위해가는 두 가지 중요한 동기들, 소망과 두려움. 이 두 개를 어떻게 다룰 것인가. 이 소망은요, 소망하는 내용이 뭐냐는 걸 하나님 던지세요. 너희는 먼저 그의 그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냐, 그것이 너희의 소망이냐, 아니면 먹는 거, 자는 거, 입는 것이 너희의 소망이냐. 여기 돌파가 일어나시기를 도전합니다. 둘째, 두려움의 문제. 지금 여러분 삶 가운데 구체적인 두려움이 있으십니까? 뭐 큰 거 작은 거 다 있겠죠. 뭐 자식 걱정, 취업 걱정, 아니면 사업 걱정, 건강 걱정, 두려움들 다 있을 텐데 이 두려움을 어떻게 다룰 것인가? 혹시 그 두려움 때문에 예, 사울의 길을 선택하려고 하고 있지는 않은가? 이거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게 아닌 걸 알면서도, 또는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예, 이 알고 행하는 것도 나쁘지만요, 하나님이 하지 말라 그러신 거 알면서도 그냥 굳이 그거 하는 거 두려움 때문에 이건 이거면 나중에 정말 그 쓴, 쓴 열매를 취하겠지. 그런데 물어보지 않고 하는 것도 똑같아요. 하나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내가 해버리는 거야. 왜? 그 두려우니까. 그것도 똑같아요. 그것도 열매가. 음, 두려움은 여러분 뭐라 그랬어요? 성경에 분명히 얘기해놨어. Directional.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의 자리로 나오라 그랬거든. 이건 성경의 약속이고 명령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우리 좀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갑시다. 우리 한, 한 시간 정도 부르짖어 기도할 텐데 이 두 가지 말씀을 딱 붙잡고 기도하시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거 붙잡고 기도하시고요. 또 한편 두려움에 대한 거, 염려에 대해서, 염려는 하나님 앞에 들고 나오라 그랬어요. 그래서 그걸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이 나에게 하시는 음성을 듣고 거기서 믿음이 부어지는 것들을 경험하고, 예, 이 과정이 있어야 돼요. 자, 오늘 이 두 가지를 놓고 이 두 말씀을 붙잡고 좀 주님 앞에 나가서 한 한 시간 정도 부르짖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주여 세 번 부르짖으시고 합심하여 한 한 시간 정도 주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주여!